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박센널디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제 뱅굿에서 후원을 받은 이게 Rapoo라는 이제 블루투스 무선 마우스입니다. 이게 <laughs> 이거 생긴 게 뭐 많이 닮았죠, 여러분? 생긴 게 <laughs> MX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거의 이거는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뭐 크게 좀 다르려나? 제가 보기에는 그냥 똑같은 것 같은데, <laughs> 완벽하게 똑같은 것 같은데. 궁금하시겠죠? 가격이 여러분. 이거 가격 얼마 안 해요. 48,000원 정도 합니다. 배송비는 무료입니다. 뱅굿에서 여러분. MX는 한 10만원 돈 하거든요. 반값보다 10,000원 더 쌉니다. <laughs> 가격 대비하면 정말 싼 거지. 48,000원에 이 정도 디자인에 이 정도 그립감은 진짜 여러분 진짜 싼 거예요. 요즘은 무선이 대세죠, 여러분. 제가 뭐 쓰고 있는 스파타, 이건 아시겠지만 20만원 넘어가는 거. 그리고 이제 뭐 이거 뭐 다크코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17만원. 비싸단 말이지, 저런 것들은. 게이밍, 얘는 그 사무용 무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얘는 또 블루투스 아니에요. 근데 얘는 이제 사무용이기 때문에 센서가 뭐 게이밍 센서 그런 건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 대신 아주 저렴하게 잘 나왔죠. 신기하구만. 근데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도 문제가 없나? 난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선은 <laughs> 후원받는 거니까. 이것도 제가 고른 거거든요, 여러분. 한번 뜯어보도록 합시다. 야, 근데 진짜 이거는 비슷하게는 출시된 걸 내가 많이 봤잖아요, 여러분. 국산 제품에서. 근데 내가 중국에서 만든 거니까 이건 비슷하다 못해 내가 보기에는 그냥 100%도, 이건 90%가 아니라 100% 같은데? <laughs> 똑같은 게. 자, 뜯어보도록 합시다. 자, 야, 이렇게 생겼군요. 야, 얘는, 블루투스는 아닌 것 같네요, 여러분. 블루투스 맞는 것 같긴 한데. ABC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우선은 무선 송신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무선 송신기가 있고, 이거는 이제 충전 케이블이에요, 여러분. 그 다음에 얘가 마우스군요. <laughs> 야, 이거 그냥 똑같다, 그냥 내가 보기에는 그립감도. 자, 우선은 밑에 이런 식으로 이제 마킹이 되어 있고, 블루투스 되네요. 블루투스 버튼 있구만. 충전식입니다, 여러분. 충전식. 자, 우선은 여러분 정리를 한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제가 컴퓨터랑 연결했습니다. 이거 여러분 제가 상세 스펙을 한번 읽어드리면, 이제 무선거리는 이제 뭐 1000만이라 적혀져 있네요. 블루투스는 4.0, 그 다음에 2.4 유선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 총 3대의 쉽게 말해서 블루투스 기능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를 누르시면 이제 총 3대 블루투스로 이제 쓸 수가 있고, 총 3개의 컴퓨터랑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한번 똑같습니다. 거의 MX랑. 그 다음에 이건 블루투스를 on off하는 기능 같고, 이거는 이제 전원 버튼입니다. 여러분 밑에 건 전원 버튼. 그 다음에 옆에 이런 식으로, 야, 고무로 잘 내, 마감이 근데 여러분 거의 동일해요. 와, 이게, 마감이 정말 고급집니다. 건메탈로 돼 있어가지고 이게 진짜 싸구려면 여러분, 이게 이런 식 건메탈이 여러분 고급 코팅, 한마디로 고급적인 코팅인데, 이게 막 진짜 플라스틱 여러분 아시죠? 진짜 싼 마이 나는 거, 진짜 번질번질한 거, 그런 걸 안 쓰고, 야, 이런 건메탈이 들어가는 아주 고급적인 거에다가 요 위에도 마찬가지로 거의 동일하네요. 와, 이게 진짜 이제 고무 느낌이 나는 러버, 쉽게 말해서 코팅이 되어 있고, 이거는 진짜 실리콘 고무 같은 느낌이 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커서죠. 이것까지 야, 똑같이 만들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좀 그렇네. <laughs> 옆에 이거는 역방향으로 휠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버튼 다른 거로, 이건 소프트웨어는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DB에 자세히 안 나와 있네요. 근데 뭐 앞으로 뒤로 우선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는 DPI 버튼, DPI는 총 3200 DPI까지 있고, 총 4단계까지 쓸 수가 있네요. 600 DPI, 1200 DPI, 1600 DPI, 3200 DPI. 저는 보통 1200 DPI를 많이 쓴다고 했죠, 여러분. 휠이 이제 이런 식으로. 야, 휠 퀄리티도 상당합니다. 야, 휠 퀄리티도 보시면, 야, 상당히 좋아요. 고무로 되어 있고, 쉽게 말해서 이게 또 끝에는 또 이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플라스틱이 아니라. 그래서 그냥 좋네요. 이건 좋지. 아, 좋은데 내가 뭐라 말할 수가 없네. <laughs> 좋습니다, 그냥. 아, 진짜 역시 중국은 중국이구나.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만들 수가 있지, 근데. 와, 진짜 잘 만들었다. 근데 보시면 비대칭형입니다. 비대칭형이고, 이거는 여러분 엄청나게 뚱띠 마우스예요. 뚱띠 마우스. 뚱뚱합니다, 여러분. 진짜 뚱뚱해요. 이게 이쪽 보시면 진짜 이렇게 높을 싶을 정도로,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얘가 많이 높아요, 여러분. 진짜 높습니다. 야, 이 보이시죠? 근데 이거는 MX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그립감은 상당히 좋습니다. 진짜 상당히 풍만한 그립감을 주는데 진짜 너무 뚱뚱해요. 근데 너무 뚱뚱해가지고 좀 잡았을 때, 야, 이게 좀 뭔가 좀 뭐 좀 그래요, 여러분. 그립감은 정말 좋고 편하긴 한데 조금 많이 높아요, 마우스가. 근데 야, 퀄리티 하나만큼은 따봉이군요. 야, 이게 중간에 여기 프레임도 건메탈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버렸네. 야, 이거 원래 이것도 이런 저렴하게 만들려면 진짜 플라스틱 넣어가지고 그냥 유광으로 때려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진짜. 이거 제가 리뷰한 것 중에 저렴한 것도 보시면 알 겁니다. 근데 가격이 48,000원인데 이 정도 퀄리티 내기는 진짜 원가가 남을까 싶을 정도로 그렇네요. 그래서 블루투스잖아. 그 다음에 무선 기능도 있고 48,000원. 그냥 대박인데, 이거는 대박이죠, 여러분. 조금 차이점이 있다면 뭐냐면, 여러분 이제 MX 같은 경우는 중간에 버튼이 한 개 더 있어가지고 요 휠을 무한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무한대로 쓸 수가 있고, 이제 프로세서가 있기 때문에 이 버튼을 다른 걸로도 설정해 쓸 수 있는데 얘는 그거까지는 안 돼요. 근데 이제 페어링은 됩니다.
그리고 또 MX 같은 경우는 플러그 기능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아주 여러 개 손쉽게 파일을 이동할 수 있지만 그 기능은 당연히 없겠죠. 회사가 다르니까. 근데 요거는 이제 이렇게 세대 쉽게 말해서 이렇게 다른 거랑 쓸 수도 있고, 근데 그런 면에서는 아주 좋은 마우스인 거는 분명하죠. 좋네요. 좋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정말 좋습니다. MX는 제가 늘 좋다고 그때 리뷰를 당연히 했던 거고 여러분. 근데 이거는 가격 대비 비하면 거의 미친 퀄리티입니다. 근데 마우스가 센서는 여러분 말했지만 이런 마우스는 절대 게임용 마우스는 절대로 아니에요, 여러분. 센서가 그렇게 우리가 많이 하는 뭐 가속도가 높거나 이제 폴링 레이트는 이렇게 폴링 레이트 1000 이렇게 안 나옵니다, 여러분. 많이 끽해봐야 1250 그 정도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폴링 레이트가 높거나 게임용 마우스는 아닙니다. 근데 사무용으로 쓰기엔, 아니면 노트북으로 쓰기, 학생들이 쓰기에는 이 가격대에 비해서 이 정도 마우스는 절대 없어요. 왜냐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무선 마우스는 저렴한 것들이 좀 많습니다. 제가 리뷰한 것 중에서 한 10,000원짜리도 있고 한 20,000원짜리도 있고, 그리고 무선 마우스 중에서 이제 뭐 이렇게 좀 기능적이 있는 거는 보통 23,000원 정도예요. 근데 문제는 블루투스 마우스가 없어요, 여러분. 블루투스 마우스면 무조건 가격이 10만원 빠답니다. 제가 리뷰한 것들 보시면 알겠지만, 근데는 블루투스인데도 이제 USB로 쓸 수도 있고 세대까지 페어링이 되고 생긴 거랑 그러니까 뭐 제가 말할 필요 없겠죠, 한마디로. 근데 마감이 그냥 끝장납니다. 마감이 그냥 끝장나는 마우스예요. 와, 진짜 야, 슬라이딩도 좋고 진짜 좋네요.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소프트웨어라는 걸 보여드릴 게 없기 때문에 그렇게 자세하게 리뷰는 못하지만 이렇게 해서 제가 리뷰를 한번 해봤네요. 그래서 이 마우스를 사실 분들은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추천 안 드리고, 일반적으로 노트북이랑 쓰고 싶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무를 보시는 분들, 뭐 이렇게 뭐 타잔을 치거나 사무용으로 쓰고 싶은데 조금 뭐 가성비 좋은 블루투스를 쓰고 싶다. 그러시면 진짜 현존하는 마우스에서 이거 말고 이거 정도 퀄리티는 없습니다. 한마디로 10만원 넘어간다 해서 얘보다 더 좋을 리도 없고. 근데 야, 블루투스 3개나 되고, 이런 식으로 되고, 휠도 느낌도 좋고, 야, 이거는 그냥 따봉이네요. 제가 늘 말하지만 여러분, 제가 좋다고 말하는 거는 가격 대비 비해서입니다. 얘가 만약에 진짜 한 8만원? 아니면 7만원 정도 했다. 그럼 추천 절대 안 드려요, 여러분. 차라리 돈 더 주고 차라리 MX 사고 말지. 한마디로 10만원짜리. 근데 거의 반값보다 더 싸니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렇게 해서 뱅굿에서 후원받은 요 제품을 한번 리뷰했습니다. 다음번에는 제가 다음번에 이제 뱅굿에서 또 뱅굿에서 후원 제품들은 제가 다 컨택을 해요. 한마디로 요거 보내주세요, 요거 보내주세요. 제가 이제 물어보고 이제 재고가 있으면 그때 뱅굿에서 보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번에는 제가 조금 더 이렇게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해서 한번 후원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근데 좋다. 야, 근데 이렇게 똑같아도 되냐, 근데? 야, 이거는 똑같다도 못해. 거의 쌍둥이 수준인데. <laughs> 아니, 난 모르겠다, 근데.